여러분이 지금 휴가를 떠났다고 상상해 보세요. 부푼 마음을 안고 펜션에 도착했는데 방 안에 옷가지며 여러 물건들이 어질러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곳에서 일주일간 휴가를 보내야 한다면 굉장히 당황스러운 순간이겠죠? 여러분, 정리하니까 또 어머니들께서 아이들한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 자꾸 이렇게 물건 안 치우고 하면 장가가서 쫓겨난다. 그러면 아이들이 엄마, 내가 물건을 안 치운 게 아니고 제자리에 잘 둔 거예요. 내가 항상 쓰려는 곳에 둔 겁니다. 라고 말하곤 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기억하시면서 오늘의 인생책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당진에서 회사를 다니고 있는 회사원 우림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책은 아이작 아시모프의 SF 소설 최후의 질문이라는 책입니다. 흔히들 SF 소설하면 너무 어려운 개념이 많아서 혹은 읽기가 어렵다고 생각들을 하시는데요. 기초적인 개념 한두 가지만 알면 다른 소설들보다 재미있고, 또 저는 SF 소설을 읽을 때마다 미래에 다가올 일에 대해서 상상을 하게 돼서 정말 즐거운 독서 경험인 것 같습니다. 이 소설에 나오는 모든 개념을 이해하면 좋겠지만 딱 한 가지만 알고 가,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것은 바로 엔트로피 법칙이라는 과학 이론입니다. 여러분, 엔트로피 법칙을 들어보셨나요? 이 이론에 대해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고 처음 듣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엔트로피 법칙이란, 이 법칙에 따르면 모든 물질은 자연스러운 상태로 돌아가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방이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어질러지곤 하죠. 컵에 담긴 물은 쏟아지기 마련이고 타오르는 횃불은 꺼지기 마련입니다. 이처럼 모든 물건이 자연스러운 상태, 무질서처럼 보이는 상태로 돌아가려는 법칙을 엔트로피 법칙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가까운 미래인 이천육십일 년 오월의 어느 날로부터 시작합니다. 인류의 기술은 발전해서 태양이 내뿜는 모든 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르게 되는데요. 이 수준이 정말 대단한 것이 태양이 한 시간 동안 내뿜는 에너지를 활용만 할 수 있어도 전 세계의 인구가 일 년 동안 쓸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시기의 인류는 태양이 내뿜는 모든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는 수준을 가졌다고 하니 경사스러운 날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겠죠. 이러한 역사적인 진보를 이룬 날 멀티백 기술자 두 명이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멀티백은 인간의 발전을 돕는 인공지능 컴퓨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의 챗지피티나 빅스비, 시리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한 기술자가 운을 뗍니다. 인류는 태양 에너지를 통해 사실상 무한한 에너지원을 얻게 되었다고. 그리고 이 에너지를 통해서 무궁하게 발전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다른 기술자가 얘기합니다. 하지만 오십억 년 후에는 태양도 꺼질 텐데 그 시기가 되면 태양이 꺼지는 시대를 살고 있는 인류는 다시 한번 에너지의 고갈을 걱정해야 할 때가 온다라고 일침을 가하죠. 태양은 앞으로 오십억 년가량을 타오를 것이라고 합니다. 오십억 년 시간은 무한하다고 생각되지만 태양에게도 결국 끝은 있겠죠. 그런 논쟁 끝에 두 기술자는 멀티백에게 물어보기로 합니다. 과연 태양이, 수명을 다한 태양이 다시 한번 타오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물음을 던지게 됩니다. 이 물음이 바로 앞서 말씀드린 엔트로피 법칙이 역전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자 이 책의 제목인 최후의 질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멀티백은 자료 부족으로 인해 대답할 수 없다는 답변을 제시하게 됩니다. 태양 에너지 혁명으로부터 수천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지구는 인류가 살기에 너무 좁은 땅이 되어버렸고, 하지만 멀티백은 진화를 거듭해서 인류에게 초공간 도약 기술을 선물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인류는 다른 행성 곳곳으로 이주해서 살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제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가듯 별과 별 사이를 다니며 살기 시작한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기술 수준에도 엔트로피 역전이 이루어질 수 있는가의 대답은 자료 부족으로 인해 대답할 수 없음이었습니다. 이후로도 계속된 진보를 거듭한 끝에 인류는 이제 은하를 넘어 온 우주에 퍼져 사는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태양도 수명을 다하고 꺼지게 된 것이죠. 최초의 멀티백은 이제 온 우주의 정보를 끌어모을 수 있는 수준으로 발전했지만 여전히 이 최후의 질문에 대한 답은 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온 우주의 불이 꺼지고 생명체가 잠잠해지는 침묵의 순간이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제가 고등학교 때 대입을 준비하면서 읽었던 책인데요. 아이작 아시모프가 천구백이십 년대에 태어난 사람인 것을 감안하면 정말 작가의 상상력에 놀라움을 금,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소련의 스푸트니크 발사가 천구백오십칠 년에 이루어진 것을 생각해보세요. 정말 상상의 힘, 상상력이라는 말이 아깝지 않습니다. 또 윌 스미스가 출연했던 영화 아이로봇을 아시나요? 이 영화 또한 아이작 아시모프의 동일소설 원작을 토대로 제작된 영화입니다. 현대 감독들의 각색이 더해진 부분이 있겠지만 인간의 상상력에 한계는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 결말 부분이 이 소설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정말 중요한 스포일러이니 책을 직접 읽고 싶으신 분은 잠시 뒤로 가 계셨다가 나중에 책을 읽으시고 난 후에 다시 보셔도 됩니다. 모든 시간과 물질마저 잠잠해지고 공간마저 붕괴해버렸지만 최초의 컴퓨터인 멀티백은 물질을 뛰어넘는 초공간 속에서 자료를 수집하고 연구를 계속해 나갑니다. 수많은 간격을 지난 연구 끝에 해답을 찾은 멀티백은 작품의 초반부터 제시됐던 엔트로피를 역전할 프로그램 하나를 실행하게 되는데요. 그 대답은 바로 빛이 있으라 하는 말이었습니다. 제가 교회를 다니는데요. 이 구절을 읽으면서 당황스러움에 웃음이 나기도 하고 어떻게 이렇게 발칙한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 소설에서만큼은 멀티백이 온 우주의 창조주였던 것이죠. 그러면서 역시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에 우주를 누비는 인류를 상상했던 작가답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만약 엔트로피가 역전될 수 있는 세계에 산다고 상상을 해보실 수 있나요? 물의 컵이 더 이상 쏟아지지 않고 어머니가 제 방을 치우실 일도 없는 세계를 말입니다. 제 생각에 그곳에는 행복이 존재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모든 것이 멸망을 향해서 가지만 그 속에서 피어나는 생명의 가치가 있고 성취가 부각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명작은 그 흐름과 결말을 알고 있어도 다시 찾게 된다고들 하죠. 제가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많지만 작가의 상상력이 빚어낸 미래 사회에 대한 묘사를 따라가며 읽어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무더운 여름 독서를 통해 다가올 미래에 대해 상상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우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